국가대표팀 브레이크 기간으로 유럽 축구리그가 일시적으로 중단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오늘 영국에서는 토트넘의 이적 속보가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지난 울버햄튼전 패배의 원인이었던 에릭 다이어를 즉각 매각하기로 했다는 내용입니다. 이적이 큰 화제가 되는 것은 지난 울버햄튼전에 다이어가 저지른 행동 때문입니다. 다이어의 실수로 두 골을 먹은 것도 있지만 다이어가 무리하게 고함을 치면서 협력 수비를 지시했다는 것입니다. 만약 토트넘이 승리를 했다면 이기기 위해 흥분했다라고 넘어갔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추가 시간 육 분 동안 두 골을 헌납하면서 공격까지 다 망쳐버린 행동까지 다 폭로되고 있습니다. 울버햄튼전이 주장 손흥민을 중심으로 경기가 진행되지 않고 다이어의 협력수비 지시로 뒤죽박죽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토트넘의 레비 회장이 노골적으로 일월에 반드시 해야 하는 첫 번째 이적 대상이 다이어이다라고 다시 강조한 것입니다. 유력 축구 매체인 투더레인앤백은 오늘자 기사에서 에릭 다이어의 라커룸 만행과 울버햄튼전 실책에 대해 직접적으로 비난했습니다. 토트넘의 레비 회장이 당장 처리해야 하는 일월 이적 대상으로 결정했다는 것입니다. 이미 십일일자 미러는 토트넘의 스포팅 디렉터인 요한 랑게의 첫 번째 중요한 행동은 에릭 다이어의 매각이다라고 단정적으로 보도했습니다. 랑게는 다이어에 관심이 있는 에이에스 로마와 스포르팅에 대한 이적 협상을 진행 중이라고 밝혔다는 것입니다. 이미 결정되어 있던 다이어의 이적을 다시 한번 더 강조한 것은 울버햄튼전 때문입니다. 울버햄튼전의 후반 종료 직전 먹은 두 골은 모두 다이어의 판단 미스로 발생한 것입니다. 그리고 다이어가 라커룸과 경기장에서 리더로서 역할을 하기 원하면서 경기를 망쳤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경기 내내 고함치면서 협력 수비를 강조하면서 전방 압박 공격이 침묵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매체는 에릭 다이어는 라커룸에서 리더 역할을 한다. 그리고 경기장에서도 그 권력으로 많은 것을 가지려고 한다라고 비판했습니다. 실제 다이어가 라커룸에서 일방적으로 행동하면서 팀 분위기를 망치고 있다는 사실은 유명합니다. 그리고 다른 동료 선수들이 호응을 하지 않으면서 혼자 독불장군이 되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경기 종료 이후 다이어가 인사를 위하여 그라운드로 내려왔을 때 다른 선수들이 가까이 가지 않는 장면이 많이 공개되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혼자서 다시 라커룸으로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두러레인앤백은 그러나 다이어는 중앙수비수로서 이미 한계를 드러냈다. 그럼에도 여전히 토트넘에서 성공하고 싶어한다. 그는 기회가 온다면 토트넘에 남는 것을 선택할 수도 있다라고 예상했습니다. 다이어가 라커룸에서 리더 역할을 하면서 팀에서 영향력을 행사하기를 원하고 있고 실제 경기장 안팎에서 거친 고함 소리로 지시하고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토트넘 출신의 제이미 오하라는 다이어를 패배의 원인으로 꼽은 후에 강력하게 비난했습니다. 오하라는 토크스포츠에 출연해서 다이어는 두 차례 실점 상황에서 모두 실수를 했다. 무인지대처럼 가만히 서 있는 다이어는 도대체 어디로 가려고 하는지 모르겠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토트넘은 지난 여름에 그를 정리했어야 했다. 문제는 아무도 그를 원하지 않았다는 것이다라고 공개적으로 저격했습니다. 결국 다이어가 토트넘에 그대로 팀에 남아있으면서 울버햄튼전에서 패배했다라고 분노했습니다. 실제 울버햄튼전에서 포스텍 감독은 로메로와 판더벤이 없는 상황에서 벤 데이비스와 에릭 다이어를 선발 출전시켰습니다. 벤 데이비스는 나름 자신의 역할을 다했지만 포스텍 감독은 발이 느린 다이어를 배려해야 했습니다. 다이어 때문에 포스텍의 공격 지향적인 전술이 어려워졌다는 것입니다.
로메로와 판더벤이 출전했을 때에는 하프라인까지 올리는 수비가 가능했지만 다이어 때문에 완전히 처져버린 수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센터백에서 미드필더와 최전방 공격수 간의 공수전환과 날카로운 공격이 어쩔 수 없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특히 경기 내내 다이어가 수비에서 고함치면서 협력 수비를 요구하는 바람에 미드필더진이 큰 혼란을 겪었다고 합니다. 오하라는 다이어가 수비를 총괄 지휘하면서 포스텍의 전술이 다 무너졌고 손흥민에게 공이 배급되지 않았다라고 저격한 것입니다. 실제 다이어의 경기력과 행동에 대해 감독과 선수들도 분노를 했습니다. 포스텍은 경기 이후 벤치 자원에 실망했다는 발언을 충격적인 표현으로 비판했습니다. 선수들은 자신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퍼부었다. 그러나 결국 그것이 문제이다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포스텍은 일부 토트넘 선수들은 최선을 다했지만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다라고 지적한 것입니다. 결국 근본적으로 경기력에 문제가 있는 선수들이 있다라고 밝히면서 그래서 결국 울버햄튼에게 패배를 했다라고 평가한 것입니다. 포스텍 감독이 일부 선수들은 구십일 분까지의 경기력은 좋았다라고 말한 것은 구십칠 분에 끝이 났기 때문에 추가 시간 육 분의 경기력에 분노한 표현입니다. 토트넘은 후반 추가 시간이 되자마자 파블로 사라비아에게 동점골을 내줬고 후반 구십칠 분엔 르미나에게 역전골을 허용했습니다. 이 두 장면에 모두 다이어의 실수가 있었습니다. 구십이 분에 사라비아가 슈팅할 때에 다이어가 몸을 날렸지만 이미 공이 떠난 뒤였습니다. 역전골은 패스를 받은 르미나에게 연결이 되었는데 이때 다이어는 패스 순간 오프사이드 트랩을 위해 앞으로 나와버렸습니다. 결국 다이어의 뒤늦은 판단으로 동점골과 역전골을 허용해버린 것입니다. 토트넘 유니폼을 입고 첫 골을 터트린 존슨도 패배에 크게 분노하는 마음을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존슨은 우리는 극장골을 내줬고 패배를 느끼고 있다. 정말 역겨운 일이다. 모든 선수들이 같은 기분이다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이어 우리 스스로 경기를 끝내지 못했기 때문에 불평을 할 순 없다. 받아들이기 힘들지만 어떻게 경기를 하느냐의 문제다. 일 대 영으로 리드하는 순간에 안정적인 플레이에만 신경을 썼다. 이는 우리가 가질 정신력이 아니다라며 평가를 내렸습니다. 공격을 해야 하고 기회를 잡아야 하는데 자꾸 수비를 하면서 뒤로 처진 것을 비판한 것입니다. 포스텍 감독도 경기 내내 올라가라고 고함치고 후반 삼십구 분에는 빨리 일어나라고 화를 내었습니다. 이런 모든 것이 다이어가 후방에서 협력 수비를 하라면서 빨리 내려오라고 계속 고함을 치면서 만들어졌다라고 지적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미 경기 전에 토트넘 팬들 사이에 토트넘의 무너진 수비에서 누구를 선발로 내세울 것인가라는 논쟁이 일어났습니다. 다이어가 지난 첼시전에 갑자기 출전해서 괜찮은 수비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또 출전할 것이라고 예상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 많은 토트넘 팬들이 다이어를 울버햄튼전에서 기용하면 안 된다라고 공개적으로 저격하고 나섰습니다. 현재로서는 포스텍 감독의 선택은 다이어의 기용뿐인데 팬들이 강력하게 반대한 것입니다. 토트넘에서 당장 뛸 수 있는 센터백은 에릭 다이어와 벤 데이비스뿐입니다. 그런데 다이어는 포스텍 감독의 높은 수비 라인을 지킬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워낙 걸음이 느리기 때문에 후방을 그대로 내어주기 때문입니다. 엄청 느려 터진 스피드와 간혹 저지르는 황당한 헛발질 실수 때문에 절대 다이어는 안 된다는 분위기였습니다.
토트넘의 팬들은 다이어 때문에 울버햄튼전에서 패배를 할 수 있다. 다이어 때문에 패배를 당하는 것보다 새로운 수비수에게 기회를 주어야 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토트넘의 유이십일 팀에는 세계적인 유망 선수로 주목받고 있는 이천오 년생 수비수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토트넘도 비상 상황에서 십팔 세의 두 선수를 급히 차출했습니다. 판더벤의 공백을 메꾸어 줄 수 있는 센터백 자원입니다. 이미 토트넘의 유이십일 팀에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지난 칠 일 밤에 진행되는 캠브리지 원정 경기에서 두 주전 선수를 스쿼드에서 제외시킨 것입니다. 이천오 년생 애슐리 필립스와 알피 도링턴입니다. 이런 소식에 이미 토트넘 팬들은 두 선수가 토요일 울버햄튼전에 출전할 것이다라고 기대했습니다. 영국 언론에서도 토트넘의 두 십팔 세 선수인 애슐리 필립스와 알피 도링턴이 토요일 프리미어리그 데뷔를 앞두고 있다라며 크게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울버햄튼전에서 필립스는 벤치를 계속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 전날 트레이닝 영상에서 필립스의 훈련 장면이 공개되면서 큰 기대를 모았지만 다이어가 끝까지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결국 다이어가 두 골을 먹는 무인지대 수비를 보여주면서 필립스를 출전시키지 않았다라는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경기 전에 포스텍 감독이 필립스를 call-up한 것에 대해 필립스는 일군 자원이다. 그는 선택 가능한 자원이다라고 공개적으로 칭찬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럼에도 다이어를 선택한 것은 포스텍 감독의 결정이었습니다. 포스텍은 다이어는 항상 call-up될 준비가 되어 있다. 그의 경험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다이어가 울버햄튼전을 망쳐놓은 역적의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현재 포스텍 감독이 닥치고 공격 전술과 함께 다이어를 믿었다라는 두 가지 선택이 많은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결국 답답한 것은 말이 없는 주장, 손흥민입니다. 직접 울버햄튼전을 직관하면서 그라운드를 정신없이 뛰어다니던 손흥민의 모습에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싱가포르전과 중국전에서 원없이 골을 넣기를 바랍니다.